오늘 말씀의 제목은 청교도의 성공적인 자녀교육 두 번째 시간입니다. 성경 말씀은 시편 이 장 십일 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아멘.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들의 자녀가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이 되게 하고 그뿐만 아니라 세상적으로도 성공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교육을 할 것인가, 그 마땅하고 현명한 교육 방법을 오늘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청교도들은 생활 가운데 무엇을 실천했는가? 어, 청교도들은 생활 가운데서 경건을 실천하고자 애를 썼습니다. 그때 당시 그들은 성직자와 세속적인 일을 하는 자로 구별하던 중세의 직업관을 배척하고 모든 직업을 신성하게 간주함으로 인해서 새로운 근로 문화를 개척을 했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아멘.
이에 대해서 윌리엄 틴테일이라고 하는 사람은 악한 맘몬의 비유라고 하는 책에서 외적으로 보면 접시를 닦는 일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이 일 자체는 다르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다는 점에서는 결코 차이가 있을 수 없다 라고 말을 했고, 윌리엄 퍼킨스는 말하기를 양을 지키는 목자의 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재판관, 행정관료 또는 설교하는 목사의 일같이 거룩하다라고 주장함으로 인해서 모든 직업의 진정성을 주장해서 정착을 시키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은 특정적인 직업을 통해서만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말씀이죠. 어떠한 직업이라 할지라도 사람이 갖는 직업에서는 모두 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삶이기 때문에 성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된다라고 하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네.
두 번째, 청교도들은 직업을 통해서 무엇을 실천했는가? 청교도들은 세상 가운데서 자신의 직업을 통해서 경건을 실천하고자 했습니다. 성도는 세상을 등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서 자신에게 주어진 은사를 따라서 직업을 가지고 그 직업을 통해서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겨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사상이지요.
아멘.
이 사상에 대해서 토마스 세퍼드는 다음과 같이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세상적인 일을 하고 있는 바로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셨음을 쉽게 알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세상 일을 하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일하는 것처럼 하십시오.
아멘.
여러분이 모든 시간을 명상과 기도 또는 다른 영적인 일들을 하는 것보다 비록 사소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맡은 바 세상의 일을 충실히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더 영화롭게 할 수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멘.
이와 같이 청교도들은 자신의 직업을 하나님이 부르신 소명으로 생각을 하고 이 세상에서 주어진 직업을 통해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나타내면서 섬김으로 그들의 신앙을 삶의 현장에 적용을 시켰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네. 아멘.
사람이 갖는 직업이 오만 가지라고 말을 하죠. 그런데 자세히 보면 생긴 사람은 하나도 똑같이 생긴 사람은 없지만 그 직업은 오만 가지가 훨씬 넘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다니면서 보면 아니 이런 직업도 있었어 라고 하는 그러한 그 어, 질문을 하게 되는 직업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보이는 그 직업들은 사실 빙산의 일각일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세 번째, 청교도들은 가정을 통해서 이루고자 했던 것이 무엇인가? 뉴잉글랜드 청교도들은 건전한 가정을 통한 경건한 사회를 건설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거짓과 오만이 가득한 현대와는 상당한 차이가 나타나지요. 어제도 어딜 다녀오는데 옆에 앉은 그 할아버지죠. 아저씨라고 하긴 그렇고, 그분이 핸드폰 그 네이버 뉴스를 보면서 왜 하필이면 인천에서 그런 사고가 많이 나는지, 사건이 많이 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가장이 가족들 세 명인가 다 죽이고 자기도 죽일, 죽으려고 어, 시도를 했다라고 하는 뉴스를 보면서 제게 이런 놈들이 다 있다라고 하면서 개탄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저는 어제 직접 직격을 했습니다. 거짓과 오만뿐만 아니라 모든 그 범죄가 가득한 현대와는 너무나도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거예요. 청교도들의 교육이 이만큼 중요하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중세의 독신 우위 사상을 반대하면서도 결혼 제도의 우수성을 주장하였고, 부부 생활이 단순한 생육의 수단이 아니라 상호 협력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을 이루는 장소로 보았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멘.
아내는 동역자고 친구로서 여성의 권, 권위를 신장시켰고, 이로 인해 남존여비 시대를 마감함으로 인해서 새로운 가정문화를 창출해 내었다라고 하는 결론입니다. 오늘날 그 여성들의 그 인, 여성 권리를 보면 엄청납니다. 대법원에도 아마 여자들이 반도 넘는 것 같아요. 확실한 숫자는 모르지만 그렇습니다. 물론 열심히 공부해서 사법고시를 패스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지만, 사실 옛날로 생각하면 꿈도 꿀 수 없는 일이었죠. 특히 가정을 영적인 요새로 만들기 위해서 때를 얻든지 얻지 못했든지 자녀에게 성경을 가르치는 그러한 신앙교육에 힘을 쏟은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멘.
신앙적 가치관을 최우선으로 해서 학교 교육을 실시했고, 가정예배를 통해서 매일 자녀의 신앙을 점검하고 바른 신앙 가운데 서게 했고, 그들이 믿고 있는 신앙을 삶의 현장에서 실천함으로 경건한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멘.
이러한 노력으로 청교도 사회는 인류 역사상 가장 범죄율이 낮은 경건한 사회를 이루게 되었고, 그들의 자손은 미국 역사를 만들어낸 주역이 된 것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그 범죄율이 낮다라고 하는 것은 범죄가 아주 없지는 않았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사람이 사는 세상은 범죄가 있, 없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이 세상 공중권세를 사탄 마귀가 잡고 있기 때문에 그 아래에서 살고 있는 우리가 범죄를 완전하게 없앨 수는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조지 마덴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제일 차 세계대전 이전에 미국의 정치, 문화, 경제계를 이끌어왔던 인물 가운데 대부분이 청교도의 후손이거나 청교도적인 신앙교육을 받은 사람들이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들은 경건을 실천함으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이 누리는 것보다도 많은 복을 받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팀 라헤이라고 하는 사람은 성령이 지배하는 가정생활이라고 하는 책에서 천칠백삼십 년대 같은 지역에서 살았던 마약 중독자 막스 주크스와 청교도 신학자 조나단 에드워즈의 가계를 비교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주크스는 후손이 천이십육 명이었는데 그 가운데 삼백 명이 어려서 죽었고 백 명이 십삼 년 이상 교도소에서 생활을 했고 백구십 명은 창녀가 되었고 백 명은 알코올 중독자여서 아무도 미국 사회에 공헌한 사람이 없었다라고 합니다. 반면에 청교도적인 신앙을 따라서 가정을 이루었던 조나단 에드워즈는 칠백이십구 명의 자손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 삼백여 명의 복음 전도자가 나왔고 육십오 명의 대학 교수가 나왔고 열세 명의 대학 총장, 그리고 육십 명의 작가, 그리고 세 명의 국회의원과 한 명의 부통령이 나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차이가 납니까? 여러분들이 이 청교도 신앙 교육에 대해서 관심을 꼭 가지셔야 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이것이 물론 교수가 되든 작가가 되든 운동선수가 되든 예능선수가 되든 모두가 다 성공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길이 바로 청교도적인 신앙교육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와 같이 청교도들은 신앙적 가치관을 중심으로 가정을 운영함으로써 경건한 가정을 이루어 나아가서 그들의 자녀들이 세상을 운영해 나가는 주역을 만들게 된 것이죠.
한국 사회는 천구백칠십 년대 박정희 대통령의 새마을운동으로 시작된 경제개발과 함께 농경사회에서 벗어나 정보화 사회로 발전하게 되면서 정보화 사회의 특징인 물질적 가치관을 중요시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합니다. 아이티 시대다. 물질 중심의 세속주의 사상은 모든 국민의 가치관이 되어 있고 심지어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다는 교회까지도 그 영향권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렸죠. 교회가 세속화 되어져 있고 자유주의와 인본주의가 들어가서 사탄으로 하여금 많이 점령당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교회가 교육과 선교와 구제하기 위해서는 헌금이 필요했고, 처음에는 목적이 교육과 선교와 구제를 하기 위해서 헌금을 필요로 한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물질을 모으기 위해서 큰 교회로 성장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대형교회 주의, 소위 물질 만능주의로 인한 교회 성장주의의 영향으로 인해서 교회의 세속화 작업이 가속되어져 왔다라고 하는 것은 아무도 부인할 수가 없을 겁니다. 또한 물질적 가치관으로 인해서 신성한 부부관계가 관계에 틈이 생기게 되었고 가정의 존립을 위태롭게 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엠에프 이후 실업자가 급증하면서 이혼율이 높아졌고 자녀들을 내어버리는 가정 파괴 현상이 빈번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을 학대하고 심지어는 죽이고 하는 일들이 그 뉴스에 보면 왜 인천에서 그렇게 많이 나오는지 알 수가 없어요. 저희가 인천에 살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기도를 안 해서 그렇다고요? 기도 많이들 합니다. 이 세상을 권세를 누가 잡고 있다고요? 마귀가 잡고 있다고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한국 사회가 물질적 가치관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영적으로 점점 더 혼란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을 것이 분명합니다. 이러한 세속주의적 도전을 잠재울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은 신앙적인 가치관을 회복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아멘.
그래서 참된 가치관은 시대주의가 아니라 이런 가치관의 차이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유럽의 교회는 몰락된 상태입니다. 김승현 목사님이 쓰신 유럽 교회 어디로 갔는가라고 하는 책을 보면 그 이유가 세속주의, 자유주의, 인본주의입니다. 저는 이태리의 그 교회를 가서 보고 왔습니다. 뭐 교회뿐이 아니라 관광을 간 거니까 많은 곳을 봤지만 그 예배당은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야, 정말 예술적이죠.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안에 들어가 보면 장의자 열 개 텅 비어 있어요. 관광지로 사용을 하고 있다. 관광물로 사, 사용하고 있는 그 예배당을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곧 사백여 년 전 뉴잉글랜드 황무지에서 신앙 중심적 가정 문화를 이루어 하나님의 말씀이 왕노릇하는 사회를 건설하려던 청교도의 신앙을 본받음으로써 새로운 천년을 여는 이십일 세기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될 때 건전한 가정들이 든든한 버팀, 버팀목이 되어 이 땅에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경건한 사회가 이루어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신앙.
아멘.
시편 이십일, 이 장 십일 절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떨며 즐거워한다. 좀 뭔가 좀 잘 맞지 않는 듯한 느낌을 받지 않습니까? 어휘가 좀 이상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텐데요. 여호와 하나님은 분명히 두려워하면서 섬겨야 하는, 떨며 섬겨야 하는 대상이 분명합니다.
아멘.
왜냐하면 심판의 주가 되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아멘.
그러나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가 받을 영생은 기쁘고 즐거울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소망이라고 하는 것이죠.
아멘. 아멘. 아멘.
이 소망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번째, 올바른 교리가 아이들에게 왜 필요하며 교육을 전, 통한 전달 방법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가? 필요성은 첫째로 성경의 핵심을 알게 하는 지름길이다. 둘째로 이단을 분별하고 싸울 수 있는, 이단과 싸울 수 있는 힘의 토대가 된다. 셋째로 균형 있는 말씀으로 아이들에게 복음과 교훈 그리고 권면하는 방편이 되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교리를 통해서 교육을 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이런 것입니다. 교리교육은 크게 세 가지 방법으로 메시지를 형성하고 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방법은 성경 본문에서 교리를 출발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교리가 담겨있는 성경 본문을 선택해서 강의하는 방법이지요. 둘째 방법은 현재 상황이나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 특정 주제를 중심으로 교리 설교를 출발하는 방식입니다. 초반에서 문제 상황을 제시하고 이를 진단하고 대처할 바른 교리적 입장의 성경 본문을 강의하는 것이죠. 현실적인 문제들을 성경으로 풀고 교리로 인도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교리문답서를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어, 뭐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 등등 그 서점에 교리문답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너무 어렵지 않은 쉬운 간편한 교리, 교리문답을 사서 하나하나 가르치면 참 좋은 교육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르치는 자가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서 등으로 일정 기간 연속적으로 가르치는 것, 그리고 전반적인 교리를 균형 있게 다룰 수 있고 각종 해설서 등을 통해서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이냐? 가정 예배를 통해서 성경을 읽고 질의응답식으로 풀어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모든 가르침은 아이들에게 이해하기 쉽게 대화 방식, 즉 질문과 답의 형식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유익합니다. 그냥 일방적으로 설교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질문하고 대답하고 또 상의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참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계속적으로 자녀가 확실하게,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있는가? 교사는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아이가 이해할 때까지 여러 가지의 질문과 비유를 들어서 가르쳐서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가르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가르치는 사람이 먼저 충분한 이해와 준비가 필요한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만약에 된다라고 할 것 같으면 여러분들의 자녀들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성공의 길로 갈 수밖에 없을 것이며 이 사회는 더욱더 건전한 사회로 발전해 나갈 것이 분명합니다. 기도하십시다.
네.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먼저 우리가 확실하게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진리를 가르쳐서 자녀들이 알도록 가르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을 아는 핵심은 하나님께서 왜 하늘과 땅을 지으셨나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은혜와 은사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모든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마귀를 감금해 놓으셨던 이 땅에 하늘과 땅과 만물을 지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인간을 도구로 쓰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아담의 범죄로 사망 가운데 빠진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대속제물을 보내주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은혜와 마지막 심판을 위하여 구원받을 자를 도와주시기 위해 복음을 전파하도록 우리와 우리와 함께 해주시도록 주께서 보내주신 성령님 함께 하시는 은혜가 우리와 우리와 함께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충만히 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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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